오늘은 솔라나 코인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질적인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거시적인 흐름, 생태계의 변화, 그리고 향후 성장 가능성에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건 최근 솔라나의 DApp 생태계 확장 소식입니다. 2025년 들어 솔라나는 다시 한번 강력한 DeFi와 NFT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솔라나 기반 NFT 프로젝트인 매드레즈와 텐저의 성장세가 눈에 띄고 있고 거래량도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GameFi 영역에서도 파트너십이 확대되고 있으며 웹3 게임 프로젝트들이 솔라나로 이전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on-chain 데이터에서 실제 확인 가능한 활동성 증가로 이어지고 있죠. 최근 30일 기준 솔라나의 on-chain 거래량은 이전 대비 약 27% 상승했고 활성 지갑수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 투기성 자금 유입이 아닌 실제 사용 기반의 성장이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호재 속에서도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과연 이 상승세가 지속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일 텐데요. 단기적으로 솔라나의 가장 큰 이슈는 여전히 SEC와의 규제 이슈입니다. 이전부터 솔은 SEC로부터 증권성 토큰이라는 지적을 받은 바 있으며 이와 관련된 소송 및 법적 해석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것은 아닙니다. 이 문제는 2025년 현재도 여전히 진행 중인 사안이며 향후 몇 개월 내에 결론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규제 리스크가 완화되거나 긍정적인 방향으로 결론이 난다면 이는 솔라나 시세에 있어 매우 강력한 상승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 부정적인 결론이 도출될 경우 일시적인 급락이 불가피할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모니터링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혹시 이러한 규제 리스크나 시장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 바로 010-9959-6611로 문자 문의 주시면 투자 전략에 대해 빠르게 도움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airdrop 시즌 도래입니다. 최근 솔라나 생태계에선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airdrop을 예고하고 있으며 특히 staking이나 지갑 보유만으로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구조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투자자들이 솔을 단순 보유하고 기다리는 흐름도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단기 매도 압력을 줄이는 역할을 하고 있죠. 그리고 2025년 하반기에 집중될 이더리움 2.5 완성 및 ETF 이슈와 맞물려 솔라나가 제2의 이더리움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논의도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특히 속도 측면에서는 이미 솔라나가 이더리움을 압도하고 있으며 개발자 친화적인 구조와 낮은 수수료는 여전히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최근 발표된 점프크립토의 재투자 소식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점프크립토는 작년까지 솔라나의 핵심 투자사였지만 FTX 사태 이후 관망하는 자세를 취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다시 솔라나 기반 인프라의 자금을 재투자하며 신뢰 회복의 조짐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는 투자기관들 사이에서도 솔라나의 생존력과 회복력에 대한 신뢰가 회복되고 있다는 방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장 전반적인 흐름도 솔라나에 우호적입니다. 특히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기조가 유지되면서 리스크 자산에 대한 관심이 점진적으로 회복되고 있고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기관 자금 유입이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솔라나처럼 고유 생태계를 보유한 플랫폼형 코인에게 더욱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가격 전망 측면에서는 앞선 분석에서 말씀드렸듯 27만 5천원 수준의 지지력 확인이 중요하며 향후 28만 5천원과 2,900만 원 돌파 여부가 중기 상승 전환의 기준점이 될 것입니다. 이 구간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이 고민되신다면 언제든 010-9959-6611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부분은 기술적 확장성에 대한 시장의 재평가입니다. 2023년 말까지만 해도 솔라나는 종종 네트워크 다운 문제로 비판을 받아왔고 안정성에 의문이 제기됐었습니다. 하지만 2024년 이후부터는 안정성 지표가 급격히 개선되었고 올해 들어선 단 한 차례의 중단 사례도 없었다는 점이 기술적 신뢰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의 리스크 요인이 해소되었음을 의미하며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도 보다 매력적인 투자처로 인식되기 시작한 부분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솔라나는 단기적 시세 변동성과 별개로 중장기적으로 분명한 가치 보유 코인이라는 평가가 가능합니다. 특히 실사용 기반의 블록체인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다는 점에서 단순히 가격만 오르고 내리는 투기성 자산과는 분명히 차별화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현재 솔라나는 규제 리스크와 매크로 변수에 따라 당위 등락 가능성은 존재하지만 생태계 확장과 기술적 완성도, 기관 투자자 신뢰 회복 등 여러 측면에서 긍정적인 시그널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의 종목에 대해 설명을 마치며 종목만큼이나 정말 중요한, 어쩌면 훨씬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있는 내용을 잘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단순히 정보 전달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 투자 인생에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진짜 승부를 가르는 것은 정보의 속도와 정확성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드리는 건 바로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문구가 있을 겁니다. 구독자 100% 무료 이벤트. 이건 말 그대로 조건 없이 비용 없이 제공되는 기회입니다. 세상에 무료라는 단어가 주는 울림은 크지만 많은 사람들이 의심부터 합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한 마케팅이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바로 지금 신청하면 비용 없이 급등 코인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번호 010-9959-6611, 이 번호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단 한 가지, 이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 내용이나 보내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한 단어, 기회라고 입력해서 보내셔야 합니다. 왜 기회냐고 묻는다면 그 단어 자체가 여러분이 받게 될 정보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급등하는 종목을 사전에 알고 대응할 수 있는 건 평생 몇 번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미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정보는 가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남들이 알기 전에, 시장이 움직이기 전에 들어가는 정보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게 바로 이 기회라는 단어에 담겨있는 의미입니다. 문자를 보내면은 어떤 정보가 오느냐? 초록색 글씨로 보이는 급등 코인 안내가 바로 그것입니다. 단순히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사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어느 시점에서 나와야 하는지까지 포함된 실전 대응 전략이 함께 전달됩니다. 이 정보는 매일 그리고 시세가 움직이는 바로 그 순간에 발송됩니다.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큽니다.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이 변동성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손실을 보고 떠나지만 기회로 삼는 사람은 그 안에서 큰 수익을 챙깁니다. 차이를 만드는 건 정보입니다. 그 정보가 빠르면 빠를수록 그리고 정확하면 정확할수록 결과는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잘못된 타이밍 때문입니다. 좋은 코인을 골랐어도 타이밍이 늦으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괜찮은 종목이 아니더라도 타이밍이 정확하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급등 코인 안내는 실시간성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을 정확히 안내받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무료로 주는지 의문이 들 수 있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처음부터 여러분과 신뢰를 쌓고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장기적으로 투자 여정을 같이 가기 위해서입니다. 단기적인 이익보다 장기적인 파트너십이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 안내를 받는 순간부터 여러분은 시장의 변화를 다르게 바라보게 됩니다. 단순히 뉴스 기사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움직이는 흐름을 포착하게 됩니다. 시장이 본격적으로 주목하기 전에 이미 자리를 잡고 그 결과로 수익을 실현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볼 줄 몰라도 복잡한 기술적 지표를 이해하지 못해도 문자로 오는 내용을 보고 그대로 실행만 하면 됩니다. 문자를 받고 매수 버튼을 누르고 목표가에 도달하면 매도, 이렇게 단순한 구조입니다. 또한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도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가장 빠른 방법은 문자입니다. 문자로 시작하면 이후 원하는 채널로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 처음엔 문자로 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행동입니다. 이 번호 010-9959-6611 그리고 보낼 단어 기회, 이 두 가지가 오늘 여러분이 가져가야 할 핵심입니다. 이걸 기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망설이는 동안에도 누군가는 이 정보를 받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몇 시간 뒤, 며칠 뒤에 웃고 있을 겁니다. 반대로 망설였던 사람은 또다시 놓친 기회를 후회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투자에서 승자가 될 수 있는 출발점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안내를 받고 시장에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차례입니다. 지금 바로 번호를 저장하고 문자 메시지를 열고 기회라고 입력하세요. 보내는데 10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10초가 여러분의 계좌를 그리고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 내용은 언젠가 다시 찾아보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가 종료되거나 인원이 마감되면 더 이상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가장 좋은 순간입니다. 행동하는 사람만이 이 변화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나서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지금 문자 보내는 것, 010-9959-6611로 기회. 이 단어가 오늘부터 여러분을 다른 길로 이끌게 될 겁니다.